네, 인사하고 시작해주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인천 폴라리스 담당하고 있는 인천 와이엠씨에이의 정성일 팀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폴라리스 면접과 관리를 하는 차성수 부장입니다.
네, 폴라리스는 케이비 공익금융재단과 그 ymca 전국연맹에서 대학생들을 위한 경제금융봉사단입니다. 교육을 참여하는 이들에게는 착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지식을 전달하고, 이걸 진행하는 대학생들에게는 교육활동에 대한 경험과 또한 프로젝트 활동에 다양한 그 경험을 제공하고, 이후에 육 개월 동안 성실히 활동했을 경우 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는 그러한 활동입니다. 어, 일단 학교에 나가서 교육을 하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되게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좀 약간 성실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폴라리스 올해 이제 여러 기수를 지금 하다 보니까 학교와 그 우리 와이엠씨와 이제 약속된 그런 시간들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단원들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, 거기서 이제 교육 대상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미리 준비해서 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예, 좀 시간 약속을 좀 잘 지키는 사람, 맡겨진 일을 좀 성실하게 할 수 있는 사람, 예, 일단 그걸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봉사활동, 이것도 사실상 경제교육 봉사단이기 때문에 봉사활동에 대한 것들, 과거에 그 경험했던 것들, 또 이제 봉사활동이었지만 교육봉사였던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유심히 보기는 합니다. 네.
자기소개서에서 저희가 확인하는 게 이제 몇 가지 있습니다. 거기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실제로 폴라리스 활동을 할 때, 어, 얼마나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을 갖추었는가를 먼저 확인하게 돼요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시간적으로 폴라리스 활동할 만큼의 시간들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라는 걸 확인하게 되고, 또 이 사람이 거리상으로 어디에 위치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가를 확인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폴라리스에서 활동할 수 있는 가능성, 그리고 그러한 조건들을 살펴보게 되고, 두 번째로는 폴라리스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몇 가지 갖추었으면 하는 그런 능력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그다음 자기 소개서에 적었던 그 봉사활동 내역들을 보게 되죠. 그래서 봉사활동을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해왔었는지, 그런 경험들을 쌓았는지, 그리고 어, 그 이외에도 자기 강점 같은 거 설명할 때 나오는 부분에서 어떤 활동들을 통해서 집단활동이라든지 어떤 소속 활동을 통해서 그런 경험들을 쌓았는지를 활-, 확인해 보고, 그런 것들이 좀 있는 사람 위주로 우선적으로 어, 일 차 자소서는 통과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이거는 말을 해도 되는지. 어, 그냥 말해.
네, 네.
어, 자, 어떤 자소서가 떨어질까? 첫 번째, 자기 활동 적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어, 봉사활동 적으라고 다 적혀 있는데 봉사활동란이 거의 비어있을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저희가 뽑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 사람이, 어, 현재 너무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아, 이 사람이 좀 앞으로 활동할 여유 시간이 없겠구나.